Hi 이공이일. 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우 송중기입니다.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, 사실 작년 한 해 잘 보내셨는지 여쭤보기도 좀 조심스러울 만큼 어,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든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 힘든 시기 잘 보내신 여러분들께 고생하셨다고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. 어, 이천이십일 년에는 작년보다 훨씬 더 좋은 일들이 어, 많이 일어나는 새해가 됐으면 좋겠고요. 저는 제, 어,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좋은 웃음, 밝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현재 촬영하고 있는 빈센조 드라마 열심히 촬영해서, 어, 새해에는 밝은 웃음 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팬미팅을 하고 싶어요. 팬분들을 직접 이렇게 본 기간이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어, 이런 힘든 시기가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자주 못 뵀던 것 같아요. 이천이십일 년에는 팬분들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그 전까지 저는 네, 좋은 모습으로 작품을 통해서 배우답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